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5장 주파수 응답 파트예요. 자, 이렇게 주파수 응답이다 라고 했어요. 자, 요 주파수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그냥 이런 뜻이에요. 자, 오메가가 뭐예요? 주파수니까 오메가가 자, 0에서부터 뭐예요? 이렇게 무한대까지 변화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주파수가 변하는 거예요. 0에서 이론적으로 보면 무한대까지 변할 수가 있잖아. 그지? 이랬을 때 주파수가 변할 때 자, 이렇게 전달함수 크기 변화가 생길 거 아니에요. 즉 GJ 오메가의 크기의 변화가 생긴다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J 오메가의 뭐야? 자, 위상의 변화도 생기겠지, 그지? 위상의 변화도 생겨요. 예. 그래서 우리가 크기 변화도 생기고 위상 변화도 생기는데 이 크기의 변화를 우리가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이제 흔히 뭐야? 자, 이덕 특성이라는 용어를 쓰고 그 다음에 위상 변화는 말 그대로 뭐야? 위상 특성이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크기 변화, 즉 이덕 특성과 요 위상의 변화를 표기하는 방법이 바로 뭐야? 벡터. 우리가 벡터 궤적하고 그 다음에 보드 선도, 이덕 및 위상 선도로 이제 나타내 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나타내주는 방법이 제가 지금 말한 거대로 벡터 궤적과 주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보는 게 뭐예요? 보드 선도, 그지? 그 두 가지. 그 다음에 이제 이덕 위상 선도 이렇게 이제 말을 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먼저 벡터 궤적부터 보는데 이제 우선 뭐야? 기본 제어계에 대해서 오메가가 변할 때 벡터 궤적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기본 제어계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뭐야? 자, 이렇게 비례 요소, 미분 요소, 적분 요소 이제 이렇게 쭉 가잖아. 그지? 그게 이제 기본 제어계가 되잖아. 자, 그래서 비례 요소라면 전달함수가 뭐야?
K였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자, 얘는 뭐야? G, J 오메가에 S 대신에 J 오메가 집어넣고 이거에 뭐야? 크기 변화를 보려고 하는데, 그냥 상수 K다 이 말이에요. 얘는 상수 K니까 위상 마찬가지. 그지? 그 이제 크기와 위상을 본다 그랬잖아. 그지? 자, 근데 이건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일정. 크기가 이제 변하지 않고 오메가 변해봤자 어차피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 어차피 이제 그래도 뭐 아주 이제 기본 의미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같이 보고 간다는 뜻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얘는 뭐야? 상수가 되다 보니까 이 상수의 크기가 5다 그러면 5인 점, 그지? 위상도 뭐야? 그냥 0도다 이 말이에요. 0도. 자, 그래서 그냥 K다. 이렇게 이제 벡터 궤적을 그려봤자 이렇게 표현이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뭐 이건 이제 그냥 보고 가는 거에 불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야? 자, 미분 요소다라고 했어요. 그 미분 요소의 전달함수는 일반 꼴이 뭐야? SK잖아. 그지? KS 뭐 상관없고 상수고 이렇게 될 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요 상수는 뭐 K로 놔도 되고 어차피 그냥 1이라고 보면 뭐야? S만 있을 것이고, 그지? 하여튼 S는 J 오메가다 이 말이에요. 우린 요것만 보면 되잖아. 어차피 주파수 응답편이기 때문에 얘가 변하기 때문에 이 상수 의미는 뭐야? 큰 의미가 없잖아. 그지? 자, 그래서 내가 S 대신에 J 오메가 이렇게 적었어요. 자, 그러면 G, J 오메가의 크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크기는 이제 오메가가 나왔으니까 아까 K처럼 일정한 게 아니라 변화되는 주파수 특성이 있으니까 요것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크기를 오메가가 제로인 경우하고 오메가가 최대 변해서 뭐야? 무한대인 경우를 조사를 해야 되겠지. 그지? 그게 오메가가 제로라면 뭐가 돼? G, J 오메가의 크기는 뭐야? 0이지. 그죠? 0인데 만약에 무한대가 된다면 마찬가지 그냥 J 오메가의 크기는 무한대가 될 거다 이 말이에요. 그죠? 요거의 크기를 이제 오메가 변화에 따라서 구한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위상을 보면은 각 세타는 뭐야? 자, 요거는 오메가 제로일 때는 몇 도예요?
오메가 무한대일 때는 몇 도겠다? 이게 J 오메가가 되니까 얘가 아무리 변해봐도 J5든 J10이든 이 위상의 변화는 안 생기잖아. 그지? 자, 그래서 얘는 뭐야? 90도다 이 말이야. 90도. 자, 이제 벡터 궤적이나 보조 선도를 볼 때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또 강의를 해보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은데 봐요. 자, 요거 위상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J라고 하는 의미를 봐요. J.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허수 의미지, 그지? 허수 의미의 J인데 J가 되는데 이게 이제 위상으로 보면은 내가 뭐야? 복소 평면을 그려본다 이 말이에요. 아주 기본. 자, 하지만 보고 가야 돼. 이렇게 복소 평면을 그렸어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J축이고 얘가 마이너스 J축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지금 이렇게 J 오메가잖아. J 오메가. J 오메가가 되니까 이제 오메가가 얼마가 되든 뭐야? 오메가가 1, 10, 100 뭐 얼마가 되든 간에 J라고 하는 것은 위상으로 보면 어때요? 자, 이 실수축 기준에서 뭐야? 이렇게 90도가 뭐야? 앞서 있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플러스 90도 이렇게 적은 거예요. 위상으로 보면 요 J축은 뭐야? 90도가 앞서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 마이너스 J는 위상으로 보면 마이너스 J는 어떻게 돼? 90도가 뒤져 있다 이 말이에요. 90도가 뒤져 있구나. 그지? 그 다음 J는 그렇고 만약에 J제곱이다. J제곱이다. 그러면 뭐야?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J제곱이다. 그러면 180도가 앞서가는 거예요. 그 다음 J3승이다. 그러면 앞으로 벡터 궤적을 그릴 때는 J3승이다. 그러면 얼마? 270도가 앞서가는 거예요. 되지, 그지? J4승이다. 그러면 360도 앞서가서 제자리다 이 말이에요. 됐죠? 그 다음 마이너스 J는 90도가 뒤지지만 마이너스 J제곱이다. 그러면 앞으로 뭐야? 마이너스 J제곱이다. 그러면 위상의 개념으로 보면 180도가 뒤져가는 개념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요 허수 표시 J지만 얘가 우리가 이제 복소 평면에 위상의 개념으로 올 때 요런 개념으로 내가 90도 앞선다 이렇게 적어 갈 거다 이 말이. 크기는 뭐 당연히 되고, 그지? 자, 그래서 미분 요소에 대한 자 벡터 궤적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으면 그래서 이제 책에도 뭐 아주 기본 사항이긴 하지만 이렇게 표현해 놓은 거다 이 말이에요. 자, 크기는 오메가 제로에서는 0이다 이 말이에요. 오메가 제로에서는 0이면 원점이다 이 말이에요. 오메가 무한대가 되면 크기는 무한대가 되는데 위상이 뭐야? 90도 앞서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 무한대를 다 그릴 수는 없으니까 얘가 뭐야? 오메가 무한대일 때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원점 출발해서 이렇게 뭐야? J축에 이렇게 그려지는 게 바로 미분 요소의 벡터 궤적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자, 만약에 이제 적분 요소라면 또 이렇게 오는 거예요. 적분 요소. 그럼 적분 요소의 전달함수가 이렇게 S분의 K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자, 우리가 K는 그냥 상수 1로 처리하자 그랬잖아. 그지? 자, 그래서 이제 G 1로 처리하면 J 오메가는 J 오메가분의 1이다 이 말이에요. S 대신에 이제 J 오메가 집어넣으면 상수는 1로 처리하면 이렇게 될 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벡터 궤적을 그리기 위해서 자, 이제는 봐요. 오메가 제로일 때, 오메가 제로일 때 크기 이제 같이 구하면 되겠지, 그지? 각 이렇게 이제 같이 구하면 되잖아. 그럼 오메가 제로라면 크기는 뭐가 돼? 요거의 크기니까 오메가분의 1이니까 0분의 상수니까 뭐야? 무한대다 이 말이야. 그죠? 그 다음 위상은 뭐야? 자, 이게 이제 j 오메가분의 1이라고 하는 거에 바로 마이너스 j 오메가분의 1이라는 의미가 되니까 결국 마이너스 j니까 뭐야? 위상은 마이너스 90도가 된다. 그냥 이렇게 이제 나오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무한대일 때다 이 말이야. 자, 무한대가 되면 크기는 뭐가 되겠어요? 반대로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0이 되겠지, 그지? 그 다음 각은 뭐야? 뭐 어차피 뭐야? 무한대라고 해봤자 마이너스 j니까 마이너스 90도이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궤적이 어떻게 되겠는가 라고 물으면 또 뭐야? 그 이대로 그려주면 돼. 이거 뭐 그리는 것은 아주 단순하니까, 그죠? 하여튼 다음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제 그려가는 거지 이 자체만 보면 아주 단순해. 개념이 어떻게 나오는가 보기 위해서 보는 거다 이 말이에요. 오메가 제로일 때는 무한대 90, 마이너스 90도 이 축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J축. 그 다음 뭐야? 오메가 무한대가 되면 0에 수렴하잖아요. 이렇게, 그지? 제로에 수렴에 들어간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무한대에서 이렇게 제로의 수렴에 들어가니까 얘가 제로일 때고 얘가 뭐야? 무한대일 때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뭐야? 궤적이 그려지겠네. 이렇게 이제 뭐 보면 돼. 자, 그 다음이 이제 그 네 번째. 이제 그렇다면 또 이제 비례미분이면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비례미분 요소다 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달함수 GS가 이렇게 나온다 이 말. 1 플러스 예를 들어서 TS 꼴. 이제 요게 1이면 비례고, 그지? TS 꼴이니까 이제 미분 아니에요. 예. 자, 그러면 S를 내가 J 오메가로 쓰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1 플러스 J 오메가 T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자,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오메가 제로일 때, 오메가 제로일 때, 자, 크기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두 가지 뭐 하면 되잖아. 이덕 특성과 위상 특성을 그려놓은 거라 그랬잖아. 그지? 말로 표현하면. 자, 이렇게 되니까 오메가 제로면 이거의 크기는 루트 뭐야? 1 플러스 오메가 t의 제곱이겠지. 그지? 근데 이제 오메가 0이 되니까 크기는 1이겠네 이 말이에요. 그죠? 1, 1, 1. 자, 크기는 1이겠네 이 말. 그 다음 위상은 어떻게 구해지겠어요? 자, 여기다가 봐요. 내가 이제 정상적으로 이거의 크기를 구한다 라고 하면 크기는 루트 뭐야? 1 플러스 오메가 t의 제곱으로 구해야 되고, 위상은 뭐야? 아크 탄젠트 뭐 이 정도는 되잖아. 그지? 실수 부분에 허수부 하니까 이렇게 구하는 게 각 세타잖아. 그지? 이게서 이제 요거에서 뭐야? 자, 오메가 제로라면 1이라는 얘기고, 그 다음 오메가 0이면 0도라는 얘기지 뭐. 그지? 아크 탄젠트 0이 되는데 0은 0도다 이 말이에요. 0도 이렇게. 그 다음 오메가 무한대다 이 말이에요. 변해서 이제 오메가가 무한대가 된대. 자, 무한대가 되면 크기는 뭐가 되겠어요? 크기. 자, 무한대가 되니까 무한대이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근데 이제 위상은 뭐가 된다? 애가 자, 90도가 되겠지. 그지? 요게 이제 무한대가 되면 90도가 된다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뭐야? 자, 우리가 비례미분이라면 어떻게 그려지느냐 라고 물으면 마찬가지 그냥 벡터 궤적은 이렇게 그리시면 된다 이 말이에요.
자, 크기 1 아니면 뭐 K, 그지? 아니면 T 뭐 이렇게 이제 우리가 놓으면 되는 거니까 상수는 자, 1에서 0도다 이 말이에요. 그럼 여기 어느 점이다 이 말이고, 그지? 자, 그 다음에 뭐야? 무한대가 되는데 90도로 무한대가 되니까 이렇게 뭐야? 그리면 되겠네, 그지? 궤적은. 자, 그래서 제로고 얘가 뭐야? 무한대네. 이렇게 가면 돼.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으로 뭐야? 이렇게 미분이라든가 적분이라든가 비례에 대한 궤적을 봤어요. 자, 우리가 최근 이제 1차 지연 이렇게 있는데, 자, 1차 지연 보다가 먼저 뭐야? 이거를 먼저 봐요. 이게 이제 기본이니까. 부동작 시간 요소다 이 말이에요. 자, 부동작을 먼저 봐요. 먼저 보면은 부동작 시간 요소의 전달함수가 뭐요? 라고 물으면 뭐야? 원래는 K, E의 마이너스 LS지, 그지? 아니, 원래 이제 표기식은 기본 제어계에서는 이렇게 나오잖아. 물론 이제 요 L이 뭐야? 부동작 시간을 뜻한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제 K는 그냥 1로 보고, 1로 보고, 자, 어차피 상수기 때문에 1로 봐도 아무 상관없잖아. E에 마이너스 J 오메가 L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S 대신에 J 오메가로 적으면 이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번에는 부동작이라면 어때요? 이거의 크기는 뭐가 된다는 얘기. 자, 이게 이제 자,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코사인 오메가 L 마이너스 J 사인 오메가 L로 쓸 수 있잖아. 그지? 자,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요거의 크기를 구하면 루트 뭐야? 코사인 자승 오메가 L, 그 다음 플러스 사인 자승 오메가 L이잖아. 그지? 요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요 크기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요렇게 나온다고 하는 말은 제곱으로 요 크기는 항상 뭐야? 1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요 크기는 1이 된다는 얘기니까 오메가 변화에 따라서 위상은 물론 뭐야? 달라지지만 크기는 항상 1로 뭐야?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위상은 다르지만 자, 크기는 일정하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벡터 궤적을 그려보면 자, 요렇게 될 것이다 이 말. 크기는 항상 1이에요. 위상만 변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렇게 반지름이 1인 뭐야? 원이 된다. 위상만 변할 뿐이다. 이 말이야. 이렇게. 위상의 특성만 변할 뿐이지 크기 변화는 생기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원으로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얘기지만 이것도 아주 기본적인 얘기를 지금 한 거예요. 그렇지만 이게 이제 시험 문제로 나오면 뭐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벡터 궤적이 이런 원으로 그려지는 것은 뭐요? 라고 물으면 이제 거꾸로 부동작이다. 뭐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갈 수가 있으셔야 돼. 자, 이제 부동작을 이제 먼저 했고, 그 다음이 벡터 궤적에서 이제 여섯 번째. 자, 1차 지연 요소다라고 했어요. 1차 지연. 여기 이제 요까지가 기본 제어계잖아. 그지? 그럼 1차 지연 요소의 전달함수라고 하면 뭐가 돼? 1 플러스 TS분의 K다 이 말이에요. 자, 요거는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 지금까지 한 거는 그냥 뭐야? 한번 들어보면 뭐 다 아는 거, 그지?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는데, 요때, 자, S 대신에 내가 J 오메가로 표현을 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GJ 오메가의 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지, 그지? 자, 이건 좀 봐야 된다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의 크기는 뭐가 돼? 크기. 자, 크기를 구하면 루트 뭐야? 1 플러스. 자, 크기는 이렇게 되겠다, 그지? 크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은. 자, 이 두 가지 보는 거라 그랬잖아. 크기하고 각하고. 각은, 자, 잘 봐요. 이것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분자는 상수니까 위상의 변화가 안 생기지, 그지? 어차피. 이제 분모에 오메가가 있는 거잖아. 그래서, 자, 분모의 실수 부분에 허수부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아크 탄젠트 실수부는 1이고 허수부는 자, 오메가 t니까 1분의 오메가 t인데 분모의 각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야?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지, 그지? 예. 그래서 이제 각은 마이너스 아크 탄젠트 오메가 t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주파수 응답편이라 그랬으니까 오메가가 변화됨에 따라서 크기가 어떻게 변해가고 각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도시하라 이 말이잖아. 그지? 그 도시한 게 벡터 궤적이라 그랬잖아. 자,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구하는 방식은 똑같아.
오메가 제로에 대해서, 그죠? 뭐 그래도 조금 따져볼 게 있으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내가 이렇게 적는 거예요. 오메가 제로에 대해서 크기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G, J 오메가의 크기. 그럼 오메가 대신에 0 집어넣으니까 얘는 K다 이 말이에요. K. 그지? 크기는 K예요. 그 다음 오메가 제로에 대해서 각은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오메가 대신에 0 집어넣으면 0도다 이 말이에요. 0도. 제로에 대해서 보면. 그럼 이제 물론 이 중간이 있지. 있지만 시하고 종만 보는 거예요. 이 중간을 다 계산해 볼 수는 없으니까. 자, 그래서 뭐야? 무한대에 대해서 보는 거예요. 무한대. 예. 무한대에 대해서 보면은 크기는 뭐가 되겠어요? 크기. 자, 오메가 무한대래. 여기가 무한대래. 1 플러스 무한대 하면 어차피 무한대예요. 무한대분의 상수하면 제로다 이 말. 그지? 크기는 0. 그 다음에 각이 어떻게 되겠는가 물으면 각은 뭐야? 저게 아크탄젠트, 마이너스 아크탄젠트 무한대면 90도가 나오지, 그죠? 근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90도다 이 말이에요. 자, 봐요. 내가 이렇게 구했지만 오메가를 제로부터 무한대까지 변화시키는데 중간을 조사하지는 않았지, 그지? 0, 0.1, 0.2, 0.3 해서 무한대까지 변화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됨에 따라서 크기는 어떻게 변해간다? 이론으로 보는 거니까 K에서 몇로 변해간다? 0으로 변해간다 이 말이에요. 크기는. 또 위상은 어떻게 변해간다? 0도에서 몇 도로 변해간다? 마이너스 뭐야? 90도로 변해간다 이 말이에요. 그죠? 그 요거를 나타내주면 그게 우리가 말하는 벡터 궤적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내가 또 이렇게 그렸다 이 말이에요. 자, 봐요. 오메가 제로에 대해서 크기는 KO 이 말이에요. 이 K는 내가 임의로 잡아주는 점이에요. K가 여기 될지 여기 될지는 몰라. 아, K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위상이 0도요. 그럼 이게 0도잖아. 그지? 실축 0도. 요 점이 바로 오메가 제로인 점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오메가 무한대인 점은 뭐야? 크기는 0이니까 아무튼 원점이잖아. 그지? 원점이고, 그 다음에 위상은 마이너스 90도로 수렴해요. 그러면 뭐야? 여기 마이너스 90도 아니에요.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J축이 마이너스 90도라 그랬잖아. 자, 그래서 여기가 뭐야? 오메가 무한대인 점이다 이 말이에요. 자, 놓고 하여튼 자, 여기를 출발, 여기를 출발, 여기로 간다 이 말이에요. 궤적을 그리면, 그지? 가는데 어떻게 변해 가냐 이 말이에요. 어떻게 변해가? K에서 0으로 변해 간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얘가 이렇게 갈지 어떻게 갈지는 몰라. 모르는데 우리 일반론에서는 이렇게 그려요. 자, 1을 기준해서 이렇게 보시면 돼. 얘가 이제 크기 변화가 0.1, 예를 들어서 0.1, 0.2 쭉쭉쭉 간다 이 말이에요. 1, 10, 100 이렇게 가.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제일 쉬워. 1을 기준해서 0.1 이렇게 가면 오히려 뭐야? 10이잖아. 그죠? 그러다가 뭐 1을 기준해서 10 이렇게 되면 다시 뭐야? 10분의 1이 되면 오히려 어떻게 돼? 그게 작아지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1을 기준해서 점점 점점 커지다가 이렇게 커지다가 일반 의미는 그 다음에 1을 기준해서 점점 점점 작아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의 궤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그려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반원이 되는 거예요. 원점을 통하는 이런 반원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궤적이 이제 1차 지연에 대한 궤적이다 이 말이에요. 물론 이게 이제 그냥 시점하고 시점 오메가 제로인 점하고 오메가 무한대인 점만 내가 이렇게 봤기 때문에 정확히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 뭐 이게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는 사실 알 수는 없다 이 말이에요. 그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주파수 특성에서 볼 때 그냥 도시 방법으로 볼 때 일반론에서는 그냥 요렇게 뭐야 반원으로 이렇게 그려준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런 의미만 좀 아시면 돼. 자, 그래서 기본적인 뭐야 벡터 궤적에서 그 6가지 그 제어 요소, 기본 제어 요소에 대한 벡터 궤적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하는 거를 자, 같이 한번 봤어요.